통계 공부는 슬기로운 통계생활. 일단은 시계열 공략집 저희가 여기에다가 내용을 정리를 하면서 스터디를 진행을 하기로 했죠. 그래서 실제 주 교재 그리고 부교재를 써놓긴 했는데 Forecasting Principle and Practice라고 하는 게 R코드로 설명이 잘 되어 있기로 유명한 시계열 책이고, 그래서 주교재로 삼고, 그 다음에 부교재는 Time Series Analysis with R, Application in R 이 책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교재에서 부족한 이론 부분들을 부교재에서 채워서 저희가 공부를 하는 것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략집 사용법은 읽어보시고 무슨 내용이냐면 이렇게 annotate랑 하이라이트 기능이 있다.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적어놨습니다. 스터디에서 사용하는 패키지의 가장 핵심은 fpp3라고 하는 패키지인데 조교재에 있는 책의 첫 글자를 딴 거예요. 그래서 Forecasting Principle and Practice라고 하는 요 FPP 3판에 딸려진 게 FPP3 패키지예요. 2판까지는 베이스 코드, 그리고 3판은 tidyverse스러운 코드를 작성을 할 수 있게끔 설정이 되어 있는 패키지가 FPP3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돌려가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 올리도록 할게요. 요거를 올리면은 FPP3 이렇게 라이브러리가 뜨잖아요. 그리고 같이 뜨는 패키지들을 보면 feast라고 하는 패키지가 있고 tsubble이라고 하는 패키지, 그 다음에 fable이라고 하는 패키지, 요 세 개가 같이 올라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Time series를 tidyverse에서 다룰 때 사용이 되는 메인 패키지 세 개예요. tsubble이라고 하는 거는 이름에서도 알다시피 tidyverse에서 데이터 프레임을 대체해서 사용하는 객체 이름이 tibble이라고 하는 객체였죠. 요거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었습니다. 요 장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tidyverse 클래스 설명을 할 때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를 하기 바라고, 그 다음에 tibble이라고 하는 패키지가 나오게 된 연유가 데이터 프레임에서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고쳐서 tibble이라고 하는 거를 만든 건데, tsubble이라고 하는 얘는 time series용 tibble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time series 데이터를 tidyverse에서 다룰 때는 tibble 대신에 객체를 tsubble로 정의를 해서 쓰시면 쓸 수 있는 함수들이 훨씬 늘어난다. 그리고 부가적인 기능들이 많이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된 객체다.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feast의 요 이름이 Feature Extraction and Statistics for Time Series의 줄임말이래요. 그래서 tsubble로 정의된 객체에서 feature extraction 하는 거, 그리고 statistics 계산하는 함수들이 모아져 있는 패키지가 feast 패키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시계열 모델링 관련한, 그래서 뭐 ARIMA, 뭐 AR, ARMA 이런 것들에 대한 모델링 함수들을 모아놓은 패키지가 fable이라고 하는 패키지고, 요 fpp3를 올리면 요 위에 있는 것들이 한꺼번에 올라가게 된다.
라는 것까지 방금 전에 확인을 했었죠. 그래서 tsubble이라고 하는 객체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를 볼 건데 그냥 tibble이랑 거의 똑같아요. 하나 달라진 게 마지막에 있는 인덱스라고 하는 개념이죠. 그래서 인덱스 부분을 빼버리면 그러면 tibble이 그냥 정의가 되는 거고, 그리고 tsubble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정의를 하면 tsubble이라고 하는 게 위에서처럼 tibble이라고 하는 것과 좀 다르게 된다. 그리고 개념이 time series는 시간을 기준으로 기록된, 관찰이 된 데이터를 모아놓은 형태의 데이터잖아요. 그래서 시간축을 담당하는 게 observation 하나를 담당하는 게 무엇인가를 나타내주는 게 인덱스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123, 39, 78, 52, 110이라고 하는 관찰값을 2015년도부터 19년도까지 관찰을 하고 연도에 따라서 관찰값들이 하나씩 정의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인덱스 개념을 조금 더 이해를 하기 위해서 뒤쪽에 코드가 좀 더 나옵니다. 올림픽 러닝이라고 하는 데이터는 tsuble 데이터라고 하는 그 패키지에 들어있는 dataset인데 얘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을 해석을 해보면 1896년도의 기록이고 남자 달리기 100m 경기 기록입니다. 그 당시에 12초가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이거 보면은 이 dataset은 돌려보면 tsuble 객체로 되어 있고 312줄 4개 칼럼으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에 4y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거의 의미를 좀 이따가 살펴볼 거고, 그 다음에 key라고 되어 있어서 length랑 sex 이 두 개의 변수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14개라고 하는 숫자가 또 써 있죠. 그래서 이 4y는 year가 1896년, 1900년, 1904년 해서 4년 단위로 기록이 된 데이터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length랑 sex는 요 length라고 하는 칼럼에서 가질 수 있는 unique한 값들, 그리고 성별 man이랑 woman 이 두 개가 있겠죠. 그래서 두 개의 조합으로 나타낼 수 있는 그 경우의 수를 나타냅니다. 보면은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겠네요. 그리고 남자, 여자 두 개가 있으니까 그래서 두 개의 그 unique한 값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조합 수가 14개가 된다 라고 하는 의미예요. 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tsubble이라고 하는 객체를 만들었을 때에 프린트되는 형식을 보면서 어떠한 정보를 캐치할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이제는 read csv로 읽어보면 얘는 tibble이라고 하는 데이터 형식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tsubble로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prison이라고 하는 데이터가 호주에 있는 감옥에 들어있는 population 수였나? 그럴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state 안에 요게 어떤 감옥 안에 population을 나타내고 있는 데이터라고 하는 것까지만 이해를 하고 뒤쪽에 있는 게 어떤 데이터인지 확인을 못했네요. 일단 prison이라고 하는 거에 click names를 해서 위에 칼럼 이름들 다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date로 현재는 tibble이 되어 있죠. 근데 year quarter라고 하는 함수가 tsubble이라고 하는 거에서 제공이 됩니다. 2005년도 3월 이렇게 해보면 3월, 6월, 9월, 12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를 date를 quarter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사용하지 않은 것만 남겨라 해서 keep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year quarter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quarter라고 하는 게 생기고 데이트가 이제 없어졌죠. 그래도 여전히 tibble 상태예요. 얘를 as tibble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key는 state에서부터 indigenous라고 하는 여기까지, index는 quarter로 정의를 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시 prison으로 넣어줘 라고 하면 얘가 time series 데이터로서 tsubble이라고 하는 객체에 표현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 year quarter라고 하는 함수를 썼잖아요. 근데 이 함수 말고도 이렇게 frequency를 나타낼 수 있는 함수들이 여러 개가 존재한다. 그래서 annual, quarterly, monthly, weekly, daily, subdaily 함수가 있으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timeplot을 그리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 이 timeplot은 시계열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그리고 그릴 수 있는 함수죠. Prison 데이터에서 state는 ACT 그리고 gender는 female, legal은 remanded, indigenous는 ATSI. 네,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필터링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정해지면은 결국에는 이 키 조합에서 딱 하나밖에 없죠. 이 키 조합들로 만들 수 있는 combination이 64개인데 이렇게 정해놓으면 얘네들 딱 specific하게 정해져서 한 그룹만 정의가 될 테고 그 그룹의 quarterly observation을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005년 first quarter에 이렇게 되어 있다가 이제 쭉 나가면서 이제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룹을 define을 먼저 specific하게 세팅을 한 다음에 autoplot을 내가 그리고 싶어하는 변수 카운트로 지정을 해 놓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그려진다. ggplot처럼 labs 함수에서 타이틀이랑 y축, x축 정할 수 있다.